자, 보면 어, 로그 삼 엑스가 에프엑스죠, 맞죠?
네.
예, 그래서 나부터 볼게요. 나. 나부터 보면 로그 삼의 x 자리에 a 플러스 b가 들어간 거 맞습니까?
네.
얘가 일이 되죠, 맞죠?
네.
아, 그럼 a 플러스 b가 삼이구나 라는 식 하나를 알 수 있습니다.
음,
일단 간단하게.
네.
자, 그 다음에 얘는 한꺼번에 합쳐줘야 될 것 같아요. 에프에이가 로그 삼 에이지,
네.
에프비가
로그 삼
삼 비. 자, 얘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절대값.
네.
자, 얘는 한꺼번에 합쳐, 마이너스니까 로그
이
삼의 b분의 a로 만들 수 있는 거 맞습니까?
네.
자, 이렇게 됩니다. 괜찮아요?
네.
자, 얘가 일보다 작다라고 했어. 그러면 얘는 로그, 그냥 풀리면 어떻게 되죠? 로그 삼의 b분의 a가 일보다 작다.
P 마이너스
그냥 풀리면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지. 맞지? 자, 근데 이때는 절대값이 영보다 클 때죠. 맞죠?
네.
로그 삼의 b분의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풀립니다. 괜찮아요?
네.
자, 그런데 로그 함수 얘는 증가함수지. 맞지?
네.
그래서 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네. 자, 여기가 몇 콤마 몇이에요?
일 콤마 영.
예, 이렇게 되지. 맞지?
네.
그래서 로그 이, 어, 자, 이게 이게 어, 로그 이게 함수 값이야. 이게 이게 y는, 아이고, 이게 왜 이래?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y는 붙이면 이렇게 되죠. 맞죠?
네.
그 함수의 그래프를 지금 빨간색으로 한다면 이렇게 그린 겁니다. 괜찮습니까?
네.
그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x축 위쪽에 있는 부분 맞습니까?
네.
그런 그걸 이 범위를 x의 범위로 표현한다면 x자리에 b분의 a가 있지, 맞지?
네.
이게 일보다 크나 같을 때요.
음, 네.
여기 여기 요 부분.
네.
괜찮니?
네.
괜찮니?
네.
자, 그때 얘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괜찮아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음, 어쨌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겠지, 맞지? 네, 이렇게 풀리면 맞습니까?
네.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 어, 일 번 로그 삼의 a분의 b 괜찮아? 아, b분의 a 괜찮습니까?
네.
B분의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 괜찮아? 자, 얘가 마이너스 붙여서 풀리면 어떻게 돼요?
음, 마이너스 일.
로그 삼의 b분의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지, 맞지? 부등의 방향 바뀌면서. 괜찮아?
네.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그때는 어떨 때예요? 로그 삼의 b분의 a가 영보다 작을 때겠지, 맞지? 절대값 아니.
네.
맞습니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보다 크나 같고 로그 삼의 a가 영보다는 작다. 이 번 이럴 때 괜찮습니까?
네.
네, 일 번이거나 이 번이거나 이렇게 되네. 괜찮니?
네.
네. 자, 그때 a 곱하기 b의 최소값을 뭐라고 했어요?
M.
M이라고 했네요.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에프엠이 이렇게 된다. 이때 k 값을 구해라 라고 했네. 괜찮아?
네.
오케이. A 곱하기 b의 최소값. 음, 에이비가 또 양수라고 했습니다. 알려줬어요. 오케이.
음.
그리고 A 플러스 B가 삼이라고 했고. 괜찮니?
네.
자, 그러면 한 문자로 바꿀 수 있어. 어, B라는 애 대신에 삼 마이너스 A를 쓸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네. 자, 그럼 일 번 상황이라면 어떻게 돼요? 어, 로그 삼의 일 이렇게 바꿀 수 있니? 로그 삼의 B분의 A 괜찮아?
네.
근데 B분의 A는 뭐라고 바꿀 수 있어요?
삼 마이너스 이분의 A.
아, 그렇지. 삼 마이너스, 아, 왜 이래? 요렇게 괜찮아? 이게 로그 삼의 삼.
삼의 삼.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A의 범위가 삼 마이너스 A, 자, 이게 일보다 커나 같고 괜찮습니까?
네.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이거 양변에 삼 마이너스 A를 곱해가면서 문제를 푼다면 A의 범위 구할 수 있겠죠.
음.
맞죠? 근데 삼 마이너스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네가 알아요, 몰라요?
네. 몰라요.
알아요.
두 양수.
어, 근데 삼 마이너스 A도 B잖아.
어.
어, 그러니까 부등의 방향 안 바뀝니다. 알겠습니까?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자, 마이너스 일이려면 로그 삼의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자, 이거는 크나 같다. 로그 삼의 A가 맞습니까?
네.
로그 삼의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도 증가함수 맞아?
네.
증가함수니까 부등의 방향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안
안 바뀌고 진수끼리도 이렇게 되겠지.
음.
괜찮아? 어, 어. 삼의, 아, 이것도 미안해. B분의 A죠? 그래서 B분의 A. 괜찮습니까?
네.
자, 그럼 얘가 A가 아니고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삼 마이너스 A분의 A. 자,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
음.
자, 이때도 되고 또는 이때도 된다. 또는. 또는이다. 알겠어?
음.
그러면 이때 이 두 범위 안에서의 A의 최대값 구할 수 있죠. 맞죠?
네.
그 A의 최대값을 구하고 나면 B도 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럴 수 있.
어, 구할 수 있겠죠. 맞죠? 근데 적당하게 타협해야 된다.
음.
A가 최대가 된다고 해서 B는 최대가 되지 않잖아. 지금 보니까 A가 크면 클수록 B는 작아지겠죠. 맞죠?
네.
네, 그래서 적당한 A 값을 골라주셔야 돼요.
음.
그래서 A, B의 값을 네가 최, 최소값을 골, 골라줘야 돼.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음.
아니면 요렇게 해도 되고. 자, 요거를 요렇게 집어넣어. A, B지 맞지?
네.
요렇게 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A, B가 이거잖아, 맞지?
네.
얘 전개하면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삼 에이 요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이거 표준형으로 바꿔요.
음,
자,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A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자, 이분의 삼의 제곱은 사분의 구 빼기 사분의 구 요렇게.
네.
괜찮니?
네.
자, 얘는 A 마이너스 얼마요? 이분의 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사분의 구 요렇게 됩니다. 괜찮니?
네.
자, 얘는 위로 볼록이지, 맞지?
네.
그리고 여기가 이분의 A가 이분의 삼일 때 어, 에이비의 최대값이 사분의 구가 되는 겁니다. 이게 에이비예요. 알겠습니까?
네.
이게 에이비입니다. 알겠어요? 자, 이거랑 이거랑 같은 식이지, 맞지?
네.
에이비의 최대값은 사분의 구 맞습니까?
네.
최, 최대값이 맞지?
네.
근데 지금 뭐야? 최소값이 뭐라 그랬어?
M.
어, 그러면 어? 최소값이 필요하려면 제한 범위가 필요하잖아, 맞지?
네.
그 제한 범위를 이걸로 표시해 주세요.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네.
알겠어? 이해됐어?
네.
자, 하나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삼 마이너스 에이분의 A가 맞습니까?
네.
아, 일, 일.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요걸로 A의 범위 구해줘. 괜찮아?
네.
하나는 삼 마이너스 에이분의 A. 그래서 제한 범위가 얘 또는 얘입니다. 그거, 이거를 A에 대한 범위, 이걸로 A에 대한 범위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끊어주면 돼. 그럼 이 범위 내에서 최소값인 A 값과 에이비 값을 구해주면 되겠지.
음, 이해했어요.
이해됐어? 음.
<clears throat>